자, 2022년 5월 24일 수요일 정기점검 안내가 나왔습니다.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오후 5시나 오후 7시쯤에 굉장히 빠르게 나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10시에 나왔네요. 자, 어디 봅시다. 내일 같은 경우는 오전 8시부터 오전 11시까지 총 3시간 동안 업데이트를 정기 점검을 진행하고요. 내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주요 사항이 많네요. 신규 주요 사항 여러 가지에다가 신규 이벤트, 신규 패키지까지 있는데 어디 한번 상세 내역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각인 프리셋 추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세 번째 각인을 MP 자연 회복량을 하고 있었는데 나는 명중이 좀 필요할 것 같아 하면은 프리셋, 다른 프리셋 2번에다가 명중으로 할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프리셋에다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각인 1000개를 투자했어. 그럼 두 번째 슬롯에서도 두 번째 각인 프리셋에서도 1000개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1번 각인 따로 2번 각인 따로 요렇게 각인이 두 배가 되는 건지, 그건 정확한 거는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잘하면 돈이 두 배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있는 걸로 그냥 땜빵 때릴 수도 있고 정확한 건 내일 봐야 되겠습니다. 신규 아바타, 영웅하고 전설 아바타 각 직업마다 한 개씩 나왔네요. 보유 효과도 추가됨으로써 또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게임 패치 다운로드 화면 내에 미니게임 추가입니다. 업데이트나 아니면 새로 게임을 설치하시는 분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는 지루하지 말라고 미니게임 하나 나왔네요. 한번 재미있으실 것 같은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 수집, 숨김 기능 추가. 저희가 아이템 수집할 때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하나하나 일일이 다 나와 있고, 이제 그거를 보기 쉽고 간편하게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아이템 수집 숨김 기능이 추가가 되었네요. 지금 이미지와 보는 것 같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적대범위 공격 온오프 옵션 추가. 요거는 제가 읽어보니까는 딱 그런 내용이에요. 내 적대 길드가 앞에 한 명이 있는데 그 옆 사람까지 공격이 안 되게끔 특정 적 플레이어에게 광역 범위 공격을 할 경우 원치 않게 다른 적대 길드원에게 데미지를 입혀 불탈 대기 또는 불탈 상태가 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게임 내에 설정에 적대 범위 공격 온오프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요거는 범위 공격을 가지고 있는 소서리스의 아크메이지 같은 경우, 아니면 다크 위저드의 독의 숨결이라던가 그런 거에 해당되지 않을까. 스나이퍼의 화살비 같이 이렇게 범위 스킬 가지고 계신 클래스한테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의 던전 지하감옥 8층 UI 개선. 지하감옥 8층 월드 보스가 두 종으로 증가함에 따라 획득 보상 정보를 구분하여 표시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자, 혼돈의 마수 굴베그하고 혼돈의 사제, 강글로티 각각 이제 드랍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보기 편안하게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거점 정련전 결과 화면 개선입니다. 진행은 몇 분 동안 했는지, 킬은 누가 1등을 했는지, 받은 피해, 준 피해, 회복은 누가 1등, 2등, 3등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표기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이제 뭐 개선한 것 같아요. 여덟 번째가 중요한데요. 무기 형상 소환권을 획득할 수 있는 보물상자가 각 대륙마다 5개씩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미드가르드, 요툰, 니다, 알브, 무스펠 각 지역마다 무기 형상 보물상자가 5개씩 추가가 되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소환권 아이템 재사용 기능 추가입니다. 2개 이상의 소환권 아이템을 보유한 상태에서 소환권 사용 시 결과 화면에 재사용 버튼 추가가 됩니다. 아, 요거는 2개 이상 소환권 아이템을 보유한 상태에서 재사용권 한번 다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PK 도움 시스템 추가. PK 시 상대방 체력이 일정 비율 이상이 피해를 입힐 경우 도움 전적이 추가됩니다. 아, 어시스트 그런 시스템 그런 거구나. 지금까지는 처치한 사람만 이제 점수를 얻었는데 어시, 서포트, 옆에서 도와준 사람도 딜을 어느 정도 넣은 사람은 이제 추가적으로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 11번째 봅시다. 무기 형상 속성 스킬 전용 아이콘 및 이펙트 개선. 무기 형상 속성 스킬이 발동될 경우 특정 연출이 나타나도록 개선됩니다. 버서커, 스나이퍼, 팔라딘 무기 형상 속성 스킬 이펙트 추가. 무기 형상 속성에 암흑, 발화, 노화, 한계 돌파 요런 것도 이제 전용 아이콘도 추가된다고 하네요. 굉장히 뭔가 이번 업데이트에는 무기 형상에 관련된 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다크위저드의 내면의 악이 굉장히 저번에 너프를 먹었죠? 이번에 다시 한번 스킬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내면의 악 스킬 사용 시 희전자의 명중 수치, 명중 플러스 마법 명중, 중독, 부패 등 지속 피해 데미지를 받을 경우 내면의 악이 반사 데미지가 적용하지 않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어휴, 이번에 확실히 너프 먹네요. 이번에 좀 뭔가 버프식으로 나올 줄 알았더니 완전 아예 너프를 먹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버 내 학살자들은 정예 던전을 입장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학살자 이제 타이틀을 얻으신 분들은 공어, 난쟁이, 이벤트 던전 입장이 불가능하네요.
자, 우리 또 좋은 소식이네요. 이건 PC 플레임, 우리 또 PC 버전 있죠? PC 클라이언트 사용 시 기존 최대 60프레임이었던 제한 프레임이 상향됩니다. 어우, 좋네요. 원래 60프레임이 끝이었던 것 같은데 144 그리고 무제한까지 더욱더 깔끔한 화질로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류사항 봅시다. 오류사항. 세인트 신성의 불꽃 발사체가 기존보다 빠른 속도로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사망한 상태의 캐릭터에게 추적이 불가능하도록 수정되었고, 물속에서 빨리 헤엄치기, 맞아. 요거 F 버튼 누르면 이게 빨리 헤엄치는데 이거 원위치로 리셋되는 게 좀 오류가 있었는데 요거 수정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보자. 나머지는 뭐 괜찮은 것 같고, 신규 이벤트. 아, 아바타 소환 확률업 이벤트. 아, 우리 또 과금러분들 돈 지르라는 얘기가 들리네요. 각인 성장 지원 미션. 우리 또 각인 도장 공짜로 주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서 만약에 각인을 공짜로 주는 거면은 각인 프리셋이 1번에 뭐 몇천 개, 2번에 몇백 개, 몇만 개, 뭐 요렇게 따로따로 쓰라는 것 같네요. 거의 뭐 돈이 두 배로 든다. 뭐 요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로키의 포탈, 또 로키가 추가적으로 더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로스크바의 깜짝 푸시 이벤트. 푸시로 가면은 뭐 낮 12시, 오후 8시, 오후 6시 뭐 요럴 때, 요런 시간대에 뭐 아이템 하나씩 넣어주는 게 아닌가. 또 뽑기권, 신성의 아바타, 신성의 탈권, 무기영상 요런 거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기존 이벤트 상품 종료가 되고요. 신규, 네, 우리 또 신규 패키지 나왔네요. 축복받은 아바타 stack up 1단계, 2단계, 3단계 11,000원, 33,000원, 55,000원. 또 집중의 증표, 또 컬렉션 하나 넣어줄 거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운의 아바타 소환 패키지. 요거는 제가 보니까는 109,000원이지 않을까. 네, 또 109,000원에 패키지 팔아먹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패키지가 있어요. 실속 3종 소환 패키지. 요거는 얼마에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영롱한 무기영상 패키지. 아하, 요건 아마 55,000원에 나오지 않을까. 10일의 소환권 5개가 109,000원이었으니까는 요거 3개는 한 55,000원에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금도장 패키지. 요거는 109,000원에 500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이아 구매는 뭐 1400 다이아나 21,000, 아니 1400 다이아나 2100 다이아 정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제 또 월간 109,000원, 또 109,000원짜리 하나 나오고, 주간 무기영상 소환 패키지 33,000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이제 프리미엄, 요건 그렇다 치고. 자, 조건부 팝업이 뭐죠?
일부 조건부 팝업이 상품이 변경되었습니다. 굉장히 쓸데없는 것 같아요. 자, 댓글을 보니까는, 예, 우리 또 댓글이 어마무시하네요. 도저히 볼 수가 없는 댓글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2022년 5월 25일 또 업데이트 수요일 내역을 미리 한번 알아보았고요. 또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